자주 와라. 이 화분이 많으면 남편이 개고생합니다. 에? 우리 더덕이도 삼식이네. 에? 우리 더덕이 삼식이. 에? 삼식이든 사식이든 좋다. 자주 와라. 연이도 왔어? 음, 음. 자, 기다려. 음. 이, 누구야? 네 마리가 왔네. 미덕이는 언제 왔어? 자, 에이. 자, 네 마리가 왔으면 어쩔 수 없어. 오, 이런 또. 뭐요, 이거. 고양이 밥이 또 다 떨어지네. 잠깐 기다려봐. 얘들이 식충이들이네. 자, 이만큼 와서. 자, 이리 와. 이만큼만 먹어도 되네. 자, 이리 와. 이리 와, 더덕이. 연이도 먹어. 연이는 이만큼 좀 이따 줄게.
엄마, 니네 엄마는 똥 싸고 왔다. 응? 속이 개운해서 먹을 것 같다. 똥 싸러 갈까? 응? 가자. 똥 싸러 가세. 왜 이렇게 불러? 응. 먹고 있었어? 응? 오, 더덕이 오늘 너 사식이야? 사식이? 야, 이제 밥 먹어. 응? 고기는 이 정도 먹었으면 됐지. 너 오늘 두 마리 먹었어? 아하, 연이도 오네. 연이도 와. 그래야 여기서 이렇게 놀아.
더덕아, 더덕. 꿈뻑 인사네. 옳지, 잘한다. 음, 택배가 뭐가 왔을까? 망덕이 왔어? 아, 어제도 출근하고. 망덕아, 어제 약 먹었더니 오늘 눈 조금 괜찮네, 오른쪽이. 너 약을 타와야 되는데 아저씨가 바빠서 못 갔다. 아, 미안하다. 자, 기다려. 우리 망덕이. 우리 망덕이 매일 와. 응, 망덕아. 자, 요건 말이야. 응, 눈이 좋아졌어. 그래야 가만히 있어라. 월요일날 약 타다가 우리 망덕이 약 좀 타서 좀 낫게 하자. 예? 너 건강해야 돼. 아저씨 관심 일 호잖아, 일 호. 응? 닭가슴살이 다 떨어졌어. 지금 하고 있으니까 내일 와서 먹어. 응, 자, 일단 먼저 먹어. 자, 추루도 줄게. 얘들아, 잠깐만, 잠깐만. 음, 이쪽은 말이야. 한쪽은 참치. 너 구내염인지 치주염인지는 모르겠는데 약도 좀 사서 먹자잉. 먹으세요, 우리 망덕이. 예, 많이 먹어.
어, 망덕이 왔다, 망덕이. 우리 망덕이 왔네.
아, 망덕아, 아유, 너 고기를 못 줘서 미안했어. 이리 와. 이게 좀 뜨거운데, 야, 이게 지금 막 식은 거야. 막 지금 해갖고 아저씨 손 뜨거 돌아가실 줄 알았다. 손 뒤어서. 이리 와. 뜨거워. 너 여기 오면은 대접을 받잖아. 응? 근데 너 저기 가면 대접 받냐? 푸대접이지? 그냥 그냥. 아, 망덕아, 잠깐 기다려. 좀 식어야 되니까 조금 기다려봐. 옳지, 먹어라. 좀 먹어. 아저씨가 고쳐 사줄게. 옳지. 잘 먹고 밀리면 안 돼. 이 망덕이가 없나 보구나. 어이구, 망덕이 저기 가네, 저기. 이놈이 여기서 놀지. 망덕아, 우리 집도 살아. 왜 자꾸 아랫동네로 가냐. 여기다 또 와. 아랫동네 가지 말고. 알았지? 망덕, 건강하자. 이 동네에서 이 근처에 놀다가 놀다 와. 네 집에서 자. 이? 오줌 싸네.
아저씨는 너 오면은 항상 밥 줄 준비가 되어 있어. 오늘 참치, 쭈루, 닭가슴살 급히 삶아갖고 얼음 띄워갖고 식혀서 줬지. 네가 일 번이야. 이놈의 새끼 가는 거 봐, 저거. 그래야 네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와. 아저씨는 네 편이야. 힘들어 죽겠네. 이 화분이 많으면 남편이 개고생합니다. 힘들어 죽겠네. 일단 밑에다가 단열재를 깔고 스티로폼 옆면에 한번 둘러볼게요. 아, 이만한 걸 또 넣어야 돼.
저번에 온실을 만들고 가니까 조금 정리가 필요할 것 같아서 선반을 이케아에서 사왔어요. 이거 조립해가지고 좀 고양이들 공간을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. 조립해볼게요. 짜잔.
와, 화분 너무 딱이다.
음, 여기다 화분 작은 것들을 이렇게 올려놓고 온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
덕삼아, 이거 볼래? <laughs> 이거 봐. 망덕이 달력 나왔어. 신기하지? 망덕이 카렌다가 나왔어요. 나왔는데 밥그릇 옆에 세워놔 봤어요. 조그만 하, 하, 해가지고 귀엽네요. 자, 우리 망덕이 사진 좀 보자. 또 예쁜 거 뭐 있나 보자. 어, 연희도 있다, 연희. 연희 좀 봐봐. 노루도 있네.
이리, 이리 와. 우리 보은이는 꾹꾹이. 안녕하세요. 배은망덕 고양이 아저씨입니다. 배은망덕 고양이들 내년 탁상달력이 나왔고 저의 프로젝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어, 펀딩에 참여하신 분들께 탁상달력, 그 다음에 망덕이 크리스마스 엽서, 결이 엽서도 함께 보내드릴 그런 예정이에요. 이 후원금은 길고양이 중성화, 구조, 치료, 보호 기금과 그 유기동물 보호를 위해서 사용됩니다. 또한 배은망덕 고양이들의 사계절 추억을 간직하실 수가 있습니다. 참여해 주시면 길고양이를 돌보는데 많은 힘이 될 것 같아요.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